헉! 화려하지 않은데? 독사야?
잠깐만.
돌 던져볼까?
아, 기다려봐.
조심해.
와.
어, 뒤에 차 온다.
황구렁이?
독사야?
황구렁이 같은데.
어?
아니야, 아니야.
독사는 아니야?
어, 어.
내 돌 던져볼게.
야, 야, 야. 황구렁이 같아. 오, 오, 오.
오, 징그러, 징그러.
와. 황구렁이. 와.
어, 차, 차, 차.
아, 아니, 잠깐. 잠깐, 잠깐, 잠깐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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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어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이거 이제 가잖아, 이제.
빨리 가자. 돌 던져.